시간에 믿음의 고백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들고 제가 선창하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오늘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 한번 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좌우를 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지금도 그렇지만 아버지께서 즐겨 부르시던 노래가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어떤 노래인지 잘 모르고 흥얼흥얼만 했었거든요. 그 시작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혹시 이 노래 아세요? <laughs> 그때 아버지께서 이 노래를 즐겨 부르셨는데 나중에 찾아보니 가수 최희준 씨가 부른 하숙생이라는 노래더라고요. 그래서 최희준 씨가 하숙생이라는 노래인데 아버지의 노래를 들었을 때에 아버지께서 즐겁고 행복하시고 좋을 때 이 노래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힘들고 고단한 삶을 이기시며 하루하루 살아가실 때 이 노래를 불렀던 것이 제 생각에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사를 함께 좀 보기를 원하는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엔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2절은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가. 강물이 흘러가듯 여울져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듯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 막 흥얼흥얼 되시죠? <laughs> 제가 나중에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해가지고요. 이 최예준 씨는 2018년 2월 24일에 82세의 나이로 지병 때문에 소천하셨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제목이 하숙생이라는 의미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도 있고, 우리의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지 못하는, 그리고 왜 태어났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우리의 인생을 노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학과 노래, 시, 소설에는 인생의 삶의 고민의 흔적들이 많이 있는 것을 찾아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김상용 시인의 나무로 창을 내겠소라는 시가 있습니다. 시의 제목이 나무로 창을 내겠소라는 시입니다.
나무로 창을 내겠소. 밭이 한참 가리 괭이로 파고 호미론 풀을 매지요. 구름이 꼬인다 갈리 있소. 새 노래는 공으로 드릴랴오. 강냉이가 있걸랑 함께 와 자셔도 좋소. 왜 사냐건 웃지요. 이 시도 가만히 살펴보면 창을 남쪽으로 내서 겨울에 따뜻하게, 그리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교제하고 식사를 나누고 있는 우리네의 인생을 이야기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나무로 창을 내고 이 세상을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무엇 할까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시의 본질적인 질문, 왜 사냐건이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이 시인의 대답은 왜 사냐건 웃지요라고 그냥 대답을 합니다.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오늘 우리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한번 여쭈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사십니까? <laughs> 왜 태어나셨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리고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죽어서 어디로 가실 예정이십니까? 우리는 이 인생의 본질적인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야 하고, 이 질문의 책임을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들의 대답을 한번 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처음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의 공적인 생애를 공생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3년 정도 공생애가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말씀에 30 즈음하여 사역을 시작하셨고, 예수님은 유월절을 세 번을 보내셨기 때문에 33세, 33세쯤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걸로 우리는 신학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를 받으시고 가나 혼인잔치에 참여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을 청결케 하신 이후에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갈릴리 동네로 올라가시는 장면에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원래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인들은 과거에 바벨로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혔을 때 포로 귀환 정책으로 강제적으로 이주했던 사람들, 즉 사마리아 지역으로 강제로 이주됐던 사람들이고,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건축을 반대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는 개, 돼지보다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일부러 갈릴리 지역으로 올라가실 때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십니다. 그리고 일부러 수가라는 성에 이르러 우물을 찾고 있습니다. 유대 시간으로는 6시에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우물을 찾는데, 유대 시간으로 6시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더하기 6을 하면 우리나라 시간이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 시간으로는 6시였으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낮 12시입니다. 햇빛이 가장 뜨거운 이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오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시골에서 한낮에는 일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을 택해서 물을 깃는 한 명의 여인이 있었는데, 이때 제자들은 먹을 것을 찾으러 갔고 예수님만 홀로 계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물 한 잔만 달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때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늘 4장 9절 말씀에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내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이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을 알지 아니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달라고 하시면서 그 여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물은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는 것처럼 두 가지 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의 물은 뭐냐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음이 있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 있었고, 두 번째로 이 여인이 떠다 주었던 물은 마셔도 또 목이 마르는 우리의 인생에서의 물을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4장 10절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인이 알 수 없는 대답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선물은 무엇이고 물을 달라고 하신 이 사람은 누구고 그리고 그 사람이 생수를 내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질문이 너무나도 의아해서 여자가 다시 예수님께 묻습니다. 오늘 말씀 4장 11절입니다. 주여, 물 깃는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니까? 라고 예수님께 반문합니다. 이 여인은요, 영원한 샘물의 의미를 알지를 못했습니다. 일시적인 목마름을 해결하는 이 우리의 삶의 목마름만 해결할 줄 알았지, 이 여인은 영원한 목마름이 무엇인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이 여인은요, 평범한 삶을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여인의 세상적인 부분을 일부러 터치하고 계십니다. 갑자기 예수님께서는 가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자가 갑자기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면서 여자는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남편이 없다고 하는 것은 내 말이 맞다. 그런데 지금 남편 없다고 하는 내 말이 맞다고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말씀 4장 18절에 너에게 남편이 5명이 있었는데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는 남편이 없다 했는데 예수님은 너에게는 남편이 5명이 있었고 지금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라고 하니 깜짝 놀라면서 예수님, 예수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진정한 선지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인의 삶은 참 기구하다고 처음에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결혼한 남자들이 5번이나 다 사망을 하고 사별을 할 수 있었을까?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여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자신의 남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 아마도 이 여인은 남편을 5번이나 죽게 한 사별한 여인이 아니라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지 않은 여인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모습 가운데 여성이 남편을 5번이나 바꾸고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아무도 오지 않는 이 낮 12시에 해가 쨍쨍 내려지는 이 시간에 사람의 눈을 피하여서 물을 길러고 온 것은 아마도 이 여인은 이 삶 때문에 이 동네에서도 환영받지 못한 여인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이 시간에, 해가 쨍쨍 뜨는 시간에 물을 기르러 왔고 남편을 5번이나 바꿨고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자기 남편이 아니다라고 하며 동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자기의 얼굴을 보여주지 못하는 비참한 삶을 사는 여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여인의 삶은요, 평생을 세상의 욕심과 자신의 육체만 믿고 허랑방탕하게 삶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영원한 샘물을 알지 못하는 우리네의 삶과 비슷합니다. 마시면 마실수록 목마른 육체적인 목마름만 갈구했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지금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전형적인 세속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리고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라도 이 사마리아 여인과 우리가 다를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더 악하면 악하고 더 추하면 추하고 더 더러우면 더러웠지 우리는 이 여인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교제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죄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아직 우리의 죄가 발견되지 않았을 뿐이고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보혈로 감춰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교제하며 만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일시적인 목마름과 일시적인 안정과 일시적인 평안만을 간구하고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갔던 이 여인, 돈과 명예와 지식만 쫓았던 우리의 삶과 다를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목마르십니까? 갈망하십니까? 애가 타십니까? 우물에서 떠서 먹는 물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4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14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느니라. 아멘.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들, 우리를 가득 채워줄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는 영원한 곳이 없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가끔씩 저에게 이 세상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만족할 수 없다고 어렸을 때부터 꼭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물이 좋고 정자가 좋을 수 없다고. 그러니까 물이 좋으면 정자, 이 텐트 같은 것을 얘기하잖아요. 물이 좋으면 정자가 나쁘고 정자가 좋으면 물이 나쁘다라고 늘 이야기하시면서 사람이 어떻게 모든 것을 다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느냐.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바라보면 시간이 많은 분들은요, 돈이 없습니다. 그리고 돈이 많은 분들은요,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돈도 있고 시간이 있는 분은 건강이 없습니다. 그런데 돈도 있고 시간도 있고 건강이 있는 분은요, 교회에 없습니다. <laughs> 제가 왜 이 말씀 이야기 드리냐면 우리는 부족이라는 것을 안고 이 세상 살아가거든요. 정말로 어느 정도의 부가 있어야 우리가 만족할 수 있고, 어느 정도의 지식과 어느 정도의 명예와 어느 정도의 권력이 있어야 우리가 만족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 신문과 TV를 통해서 뉴스를 보면 저는 뉴스 보기가 많이 겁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남편을 보험금을 노리고 8억 보험금을 하고 그 남편을 살인했던 계곡 살인사건 잘 들어서 아실 겁니다. 또 얼마 전에 PD수첩 TV에 좀 나와 있는 것을 신문기사를 봤는데 여동생과 함께 차를 타고 있었는데 여동생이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오빠가 여동생 이름으로 5억 원의 보험금을 들어놨어요. 경찰이 조사 가운데 있고 경찰이 조사하면서 알게 됐는데 그 아버지가 살인을 당했는데 교통사고로 당해서 그 아버지에게도 어마어마한 보험금이 있어서 경찰이 수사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데이트 폭행으로 인하여서 이 여자가 죽이게 되는 일이 있었는데 이 채팅 앱을 통해서 여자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여자랑 처음 만났을 때 자기를 보험사라고 소개를 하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되니 내가 돈을 내줄 테니 보험에 사인을 하나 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그 여자를 죽이려고 하고 그 여자에게 5억 원의 보험금을 가입해서 그 여자를 죽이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정말로 돈이 얼마나 중한 것이길래 내 남편을, 내 동생을, 내 아버지를, 그리고 어떤 여자를 만나면서 그 여자를 죽일 것을 계획하면서까지 이렇게 돈에 우리는 노예가 되어야 한가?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돈, 사람들 위해서 군림하는 명예와 권세, 정말 우리가 배워서 자랑하는 지식, 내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건강, 그리고 내가 다 키울 것 같은 내 자녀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운데 영원한 것이 있습니까? 가끔씩 상담하고 신앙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다 보면, 목사님, 저는 너무나도 먹고 살 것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돈 때문에 한번 싸워보는 게 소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셨습니다. 정말 그런 성도님들께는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와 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로 TV에서 우리 주변에서 보면 형제들끼리 부모 자식 간 가운데 이 돈 때문에 싸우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정말 이 돈 때문에 싸우고 형제들과 부모와의 관계를 단절하고 싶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영원한 것이 있습니까? 설교 서두에 하숙생이라는 노래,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무로 창을 내겠소의 시에서 왜 사냐건 웃지요라고 이야기했던 것도 내가 살아가는 의미를 모르지 않을까라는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대답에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는 이 죄의 문제는 우리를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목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로부터 유전되는 이 원죄와 오늘도 내 스스로 죄를 짓는 자범죄, 그리고 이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깨어져 버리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넘어져 갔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노력과 애씀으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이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돈과 명예와 권세와 지식, 그리고 우리의 성공으로는 이 목마름을, 이 원죄의 문제를 우리는 해결할 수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유일한 죄의 문제의 해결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가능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모든 사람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 우리의 상태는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죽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십자가의 공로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선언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복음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고 영생의 기쁨 누리시고 영원한 생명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이 죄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에 인하여서 해결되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가 다시 이어지게 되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4장 15절에 이제 사마리아인 여인은 영적인 목마름을 이해하고 예수님에게 갈망하게 됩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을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라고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배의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예배의 대상이 바뀌어지고 우리에게 비로소 예배를 알려주시게 됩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요한복음 4장 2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지금 이렇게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예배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예배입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와 함께 우리 교회 설립 39주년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출애굽기 17장 말씀을 통해서 반석에서 샘이 솟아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한복음 4장의 말씀처럼 우리의 교회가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그 샘물을 통하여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기쁨을 누리는 교회가 바로 우리 석샘교회 됨을 믿습니다. 반석에서 샘이 솟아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기쁨을 누리는 교회. 주보에 있는 우리 교회를 표현하는 이 교회가 바로 우리 석샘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기쁨을 누리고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누리고 풍성한 은혜를 누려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지 않는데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일주일 내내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준비하고 책도 보고 기도하는데 일주일이 금방 갑니다. 부교역자 사역할 때는 설교 준비하는 것이 가끔씩 해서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었는데 새벽기도 6개 준비하고요. 금요기도회, 수요예배, 주일 낮예배, 오후예배 총 10편의 설교 준비하거든요. 어제도 오늘 새벽 예배, 낮 예배, 오후 예배, 그리고 이제 오후 예배 끝나면 성도님들 쉬러 가시잖아요. 그럼 저는 또 새벽 예배 준비하려고 <laughs> 책상에 앉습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말씀 준비하면서 예배 장소에 일부러 가보거든요. 제가 오늘 낮 예배 여기서 설교를 하면 이 자리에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지하 예배실에 가서 새벽 예배하고 수요 예배, 금요 철야 기도할 수 있도록 가봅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주중에 기도하러 이 본당에 올라오는데 이 본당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본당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좌우를 둘러보면 원로 목사님께서 이렇게 멋있고 아름다운 성전을 너무나도 귀하게 지어주시는데 주일날 낮 예배와 오후 예배 딱 2시간 이 건물이 사용되는 것이 너무너무 아까워서 하나님 <laughs> 은혜 베풀어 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지하 예배당과 우리 교회에 있는 카페와 그리고 도서관과 3층에 있는 식당, 제가 의자를 다 세봤는데 식당만 200석이 넘어요. 건물 너무너무 잘 지어져서 너무너무 아까운데 하나님, 이 교회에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고 성도들의 교제가, 교회가 시끌벅적해서 기쁨이 넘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지난주에 설립 예배 드리면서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에 오셨잖아요. 제가 제 1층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웃고 즐기고 교제하고 막 떠드는 소리가요, 제 방까지 들어오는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요, 요만큼도 시끄럽지 않아요. 요만큼도 설교 준비하는데 방해 안 되고요, 계속 거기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으면 좋겠는 거예요. 성가대실에서는 찬양 연습하시고 카페에서는 성도님들 교제하시고 우리 아이들 뛰어노는 소리가 들리는데 제 방에 앉아 있는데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주중에도 많이 오셔서 저랑 놀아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주중에도 하나님의 교회에 많은 성도님들이 오셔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성경 공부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비결은 예수님을 믿고 변화받은 것뿐입니다. 오늘 말씀 4장 28절에 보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9절에 내가 행한 모든 일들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30절에 그들이 동네에 나와 예수께 오더라. 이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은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와서 봐라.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여기에 참된 진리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우리에게 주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 나와서 우리 같이 예수님을 만나자라고 소리 지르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러한 사명 감당해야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석샘교회가 되는 것이고, 반석에서 샘이 솟아 흘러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고 그 복음의 비밀 우리 오류 왕길동 지역에 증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서 왔냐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작정으로 예정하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왜 살아야 하냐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죽어서 어디로 가냐고요? 우리는 하나님 만나러 천국에 갑니다. 뭐 하면서 사냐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며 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느 교회 다니십니까? 석샘교회 다닙니다. 이런 석샘교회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샘물이 흐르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곳에서 예배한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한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 하나님께서 설립 39주년 예배를 통하여 말씀 듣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반석에서 샘이 솟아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사랑을 누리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기쁨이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 가득하게 하시고 구원받은 이 기쁨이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 비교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이 영원한 샘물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